버섯종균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정답이 바로 연결된 기출족보 엑기스 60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1번 주로 병재배 방법으로 생산되는 버섯은 팽이버섯입니다. 팽이버섯. 2번 느타리 원균은 감자 배지에서 배양합니다. 감자 배지. 3번 접종실의 습도는 70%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4번 감자 추출 배지의 살균 방법으로 고압 증기 살균이 적합합니다. 5번 팽이버섯 재배 시 온도가 가장 높게 유지되어야 하는 곳은 배지 배양실입니다. 배지 배양실. 6번 느타리버섯 균상 재배사 전업농 규모는 200에서 400평이 적합합니다. 200에서 400평. 7번 영지 발생의 최적 온도는 30도씨 내외입니다. 30도씨 내외. 8번 양송이 원균 증식 배지로 알맞은 곳은 퇴비 배지입니다. 퇴비 배지. 9번 종균 배지에 첨가하는 석회의 가장 큰 역할은 산의 중화입니다. 산의 중화. 10번 느타리 버섯과 표고버섯의 단포자의 핵은 일반적으로 N 상태입니다. N 상태. 11번 버섯 자실체 조직에 직접 침투하여 기생하는 질병은 마이코곤병입니다. 마이코곤병. 12번 표고의 자실체 발육에 가장 적합한 공중습도는 70에서 90%입니다. 70에서 90%. 13번 느타리 버섯과 재배사와 양송이 재배사 시설의 차이점은 채광시설입니다. 채광시설. 14번 느타리의 대길이를 좌우하는 요인에는 온도, 조도, 탄산가스의 농도가 있습니다.
15번 1100액의 살균제를 조제하고자 할 때 물 1리터에 살균제 1g을 희석해야 합니다. 물 1리터에 살균제 1g. 16번 0도씨 이하에서 원균을 보존할 때 사용하는 동결보호제로 10% 글리세린이 적당합니다. 10% 글리세린. 17번 액체 상태의 균주를 접종하는 기구는 피펫입니다. 피펫. 18번 원목 재배에 가장 적당한 버섯은 표고입니다. 표고. 19번 주로 공립종균을 사용하여 재배하는 버섯은 양송이 버섯입니다. 양송이 버섯. 20번 버섯의 포자는 대부분 갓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갓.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21번 송이목은 분류학적으로 담자균에 속합니다. 담자균. 22번 느타리 톱밥 종균의 알맞은 수분 함량은 65%입니다. 65%. 23번 액체 종균 배양 시 거품의 방지를 위하여 배지에 첨가하는 것은 안티폼입니다. 안티폼. 24번 양송이의 균사 배양 시 적합한 조건에서 배지의 pH는 7.5 정도가 적합합니다. 7.5. 25번 자실층이 관공으로 되어 있지 않은 버섯에는 팽이버섯이 있습니다. 팽이버섯. 26번 양송이 자실체에서 포자를 채취할 때 포자의 낙하량이 가장 많은 온도는 15도씨입니다. 15도씨. 27번 느타리와 표고의 균사 배양이 가장 알맞은 pH 범위는 5에서 6입니다. 5에서 6. 28번 팽나무 버섯의 균주 보존에 가장 적합한 온도는 약 4도씨입니다. 4도씨. 4도씨. 29번 감자 추출 배지 1000ml 제조 시 감자의 첨가량은 200g입니다. 200g. 30번 느타리 재배를 위한 솜배지 살균전의 수분 함량은 70에서 75%가 적당합니다. 70에서 75%. 31번 균사에 꺽쇠 연결체가 없는 버섯은 양송이입니다. 양송이. 32번 접종실의 습도는 70% 이하로 유지해야 합니다. 33번 원균 관리에서 저온 보존 시 2에서 3개월마다 이식합니다. 2에서 3개월마다 이식합니다. 34번 표고 톱밥 종균 제조 시 배지의 수분은 63에서 65%가 적당합니다. 63에서 65%. 35번 양송이 복토의 함수량은 65%가 적합합니다. 36번 느타리 버섯 종균을 접종하고자 할 때 탈병 시기는 종균 재식 당일이 알맞습니다. 37번 영지버섯 재배용 수종으로 가장 좋은 나무는 갈참나무입니다. 갈참나무. 38번 푸른 곰팡이병의 발생 원인은 복토가 산성일 때입니다. 복토가 산성일 때. 39번 표고 재배용 원목의 길이는 100에서 120cm가 적합합니다. 100에서 120cm. 40번 느타리 병재배 시설에 필요한 것은 생육실, 배양실, 배지, 냉각실 등이 있습니다. 생육실, 배양실, 배지, 냉각실. 41번 표고 종균 접종을 위해 적합한 원목의 수분 함량은 35에서 40%입니다. 35에서 40%. 42번 민가닥 버섯 생육에 가장 알맞은 온도는 15도씨 내외입니다. 15도씨 내외. 43번 느타리 버섯의 균사 생장에 알맞은 온도는 25도씨입니다. 25도씨. 44번 버섯 균주를 보존하는데 가장 적합한 부위는 균사체입니다. 균사체.
45번 2, 3주기 양송이 수확 시 적당한 재배사의 온도는 15도씨입니다. 15도씨. 46번 주로 양송이를 재배할 때 사용되는 종균은 공립종균입니다. 공립종균. 47번 배지를 121도씨로 고압 살균할 때 1제곱센티미터당 압력은 1.1에서 1.2kg입니다. 1.1에서 1.2kg. 48번 표고톱밥 재배 배지의 수분 함량은 65%가 적당합니다. 65%. 49번 재배사의 그물망 크기로 25메시가 적당합니다. 25메시. 50번 표고 균사가 생장하는 최적 온도는 약 24도씨입니다. 24도씨. 51번 대주머니가 있는 버섯은 광대버섯입니다. 광대버섯. 52번 버섯 균사를 접종할 때 주로 사용하는 기구는 백금구입니다. 백금구. 53번 느타리의 자실체에서 생성되는 포자는 담자포자입니다. 담자포자. 54번 양송이는 일반적으로 담자기에 두 개의 포자가 착생합니다. 두 개. 55번 버섯의 생활사 중 이배체액을 형성하는 시기는 담자기입니다. 담자기. 56번 양송이균의 생활사를 살펴보면 포자, 1차 균사, 2차 균사, 자실체, 담자기. Repeat. 포자, 1차 균사, 2차 균사, 자실체, 담자기. 57번 느타리 포자의 색깔은 흰색입니다. 흰색. 58번 사극성 교배형을 가진 버섯에는 느타리 표고가 있습니다. 59번 자낭균류에 속하는 버섯에는 요광주 발버섯이 있습니다. 요광주 발버섯. 60번 양송이 품종 중 백색종은 505호입니다.
오호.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엑기스 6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들이므로 여러 번 반복 강의 들으시면서 머릿속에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기출만큼 좋은 내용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